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 타격. 안타가 됩니다. 자, 이 루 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.
타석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초구 갑니다. 주자 뛰었습니다. 도루 성공!
스타트가 상
오 구째 지켜보았습니다. 볼넷. 양준혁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지명타자 양준혁.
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노아웃, 주자는 이 루 일 루입니다. 이 구 타격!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사 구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, 중견수 뒤로 담장 쪽 넘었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만루 홈런 최정.
오.